최근 산속에서 노숙을 하는 일명 비박이 인기를 끌고 있죠. 그런데 야영이 금지된 한라산 국립공원에서 몰래 텐트를 치고 노숙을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 뭔
안녕하세요. 시에라 광명점 김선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자칭 백패커라고 하는 사람들의 불편한 진실, 그리고 백패킹 배낭 무게를 줄이는 소소한 팁에 대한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조금 불편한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좀 프로 불편러기도 한데 과연 배낭을 메고 알파인 텐트만 친다 그래서 그게 백패킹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백패킹이랍시고 잠잘 곳만 주구장창 찾는 그게 과연 백패킹일까 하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사람들은 배낭을 메고 텐트를 안 치고 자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럼 백패킹이 아닐까요? 어느 쪽이 진짜 백패킹에 가까울까요? 또 다른 불편한 이야기는 저도 BPL러에 속하긴 하는데, BPL을 추구한다는 많은 백패커분들이 경쟁을 하듯이 무게를 재고 나는 3kg에 맞췄다, 되게 흡족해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물론 배낭을 가볍게 하는 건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굉장히 유익하기는 해요. 근데 막상 배낭의 무게를 줄여가지고 한다는 게 산 정상에 올라가가지고 잠만 자고 술 마시고 그렇게 하려면은 굳이 BPL을 추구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극단적으로 무게를 줄여서 불편함만 생길 거고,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BPL이라는 백패킹 스타일이 멋있어서 따라하는 거에 불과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분들이냐에 따라서 짧은 코스지만 멋진 곳에서 하룻밤을 원한다거나 일출이나 일몰 사진을 찍기 위해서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친구나 커플끼리 낭만적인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서 떠나는 백패커라면 쓰레기나 이런 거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은 줄여야겠지만 나머지는 조금 무겁더라도 편안하게 있을 장비가 더 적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의자라던가 테이블이라던가, 커플끼리 한 30분 올라가서 자고 올 건데 굳이 무게를 그렇게까지 줄여야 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해요. 하지만 이 영상은 캠핑을 찍기 위해서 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걷고 조금 더 달리고 그리고 더 많은 액티비티를 하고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PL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백패킹 짐을 줄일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굉장히 다양한 방식이 있겠지만 전 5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방법일 거예요. 첫 번째, 정상을 고집하지 않는다. 명당이랍시고 산 정상에서 경쟁하듯이 먼저 가가지고 자리를 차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좀 여러모로 비효율적인 방식이기도 합니다. 어느 곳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상에다 텐트를 설치하는 것은 산객들한테 불편을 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야간에 새벽 산행을 되게 즐겨하는 편인데, 넓은 곳에다 치시면 괜찮은데 되게 전망대가 좁은 곳에 텐트를 빼곡하게 쳐놓고 전세 낸 듯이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눈살을 찌푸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정상으로 갈수록 급수나 보급은 점점 더 멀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아 정상에서 물을 구할 수도 없고 식량을 구할 수도 없고, 되도록이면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급수도 용이하고 설거지도 할 수 있고 곳에 따라서 음식을 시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짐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산 정상이 기온이 훨씬 낮잖아요. 그 정상보다는 캠핑장이나 이제 좀 내려와서 백패킹을 하시는 게 기온도 높아서 침낭 그리고 우모복 여러 장비의 무게를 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스펙도 그렇게 높을 필요가 없어요. 비용 절감적인 측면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캠핑장을 이용할 수 없는 환경이라 그러면 산객들의 불편이라도 줄일 수 있도록 정상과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백패킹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되도록이면 약수터가 있는 근방에서 하시면은 제일 좋겠죠. 물무게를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두 번째, 지역의 맛집을 이용합니다. 하이킹이나 패스트패킹이나 중간중간 맛있다는 식당을 이용하시면 훌륭한 에너지원을 보급할 수도 있고 무게가 추가되지도 않고 또 기분 좋은 추억을 만들 수도 있죠. 백패킹이 텐트에서 잠만 자는 활동이라기보다는 한 지역을 여행하는 것쯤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행을 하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겠죠. 그 여행에서 맛집에 대한 추억도 남기고 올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정수기를 이용한다. 배낭의 모든 짐들 중에 가장 무게를 많이 차지하는 게 물일 거예요. 특히 여름철에는 물 무게가 엄청나죠. 2리터의 물을 지고 간다 그러면은 2kg의 무게가 더 추가되는 거니까 물의 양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날찐 물통 1리터짜리 두 통 들고 가면은 물 포함해서 2.4kg 가까이 되니까 텐트 무게보다 훨씬 많이 나가는 거죠. 근데 물의 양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면 1kg 가까이 줄이는 거잖아요. 장소에 따라 다르겠지만 100g에서 200g 사이의 정수 필터로 1kg 가까운 무게를 줄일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정수기를 사용을 하려면 급수 포인트를 사전에 제대로 인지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만큼 사전조사가 필요하긴 합니다. 근데 그 사전조사하는 것도 이 백패킹을 즐겁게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설레임을 시작 전부터 느낄 수 있는 포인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여름철에는 넉넉하게 물을 챙기고 정수 필터까지 같이 챙기는 걸 추천드려요. 탈수가 올 수도 있으니까 여름철에는 정수기를 필수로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종주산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뻔한 건데 화식을 하게 될 경우에는 건조식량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건조식은 무게랑 부피가 작고 설거지거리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따로 식기를 챙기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점에서 무게나 부피의 부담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혼자 갈 경우에는 그냥 포트로 다 하거든요. 컵 같은 거 안 챙기고. 그리고 수경 후에 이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이 또 꿀맛 같을 때가 있는데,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포트로 마셔도 될 것 같아요. BPL 하시는 분들이면은 포트의 크기도 1리터도 안 될 거고 500에서 한 750ml 정도 되는 걸 들고 다니실 텐데, 그 정도면은 컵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런 포트랑 식기라고 하면은 스포크, 포크 숟가락 이런 것만 챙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부족하게 먹고 약간은 맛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걸 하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역 맛집 탐방을 같이 한다면 아무거나 먹어도 엄청 맛있거든요. 남자분들은 군대 갔다 와보셨잖아요. 사회에 나와서 맛없는 건빵도 군대 가면 맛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좀 고생을 하고 내려와서 먹는 식사가 그렇게 꿀맛 같거든요. 그런 거를 조금 고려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 일석이조를 이용하자. 한 가지 장비로 여러 곳에 쓸 수 있는 것을 위주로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프리즘 크레모아의 헤디나 캐본 뭐 이런 것들은 야간 산행에도 쓸 수 있지만 수경지 구축을 하고 나서도 텐트 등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확산광이 나와서. 그렇다 보니까 이 한 가지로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점에서 무게 절감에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3페이스 미니라는 제품도 있어요. 프리즘 크레모아의 3페이스 미니, 이 제품은 거의 오토캠핑용 랜턴에 가깝긴 한데 그래서 BPL러에게 맞을까 싶긴 하겠지만 강력한 확산광이 나온다는 점도 장점이고 동시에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촬영 장비를 많이 챙기시는 분이 아니라면 5000 정도의 용량이 되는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보조 배터리 대용으로 갖고 다니시면 텐트 등으로도 쓰고 보조 배터리로도 쓰고 괜찮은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백패킹 짐을 줄이는 방법은 무턱대고 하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날씨나 지형 그리고 급수 포인트, 보급 포인트를 모두 파악해야 되고 본인이 얼마나 먹고 얼마나 마시고 어떤 환경에서 편하게 있을 수 있는지는 많은 경험을 통해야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BPL이라는 스타일은 조금 더 자연에 가깝게 들어가는 스타일로 볼 수 있겠지만 그만큼 불편함이 따르는 스타일인 건 맞아요. 반면에 럭셔리한 BPH 백패킹 헤비 스타일의 백패킹은 많이 걷고 탐방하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죠. 체력 소모가 크고. 그래도 약간의 BPL을 권장하는 이유는 쓰레기를 많이 줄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공익적인 부분, 그리고 가벼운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마케팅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백패킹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부분도 큰 메리트입니다. 물론 뭐 좋은 장비를 다 갖고도 더 가벼운 걸 사기 위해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지만 본질적인 경량 백패킹은 가벼운 것을 들고 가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고 불필요한 것을 두고 오는 것, 거기에 초점을 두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지속이 가능해요. 백패킹 라이트가 아닌 백패킹 less가 맞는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게적으로도 그렇고 비용적으로도 부담을 줄이면은 출발 전부터 막 오는 피로감이 있는데 그런 것도 줄일 수가 있을 거고 더 많은 것을 할 수도 있을 거고 더 많은 추억을 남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칭 백패커라는 분들의 불편한 진실과 그리고 백패킹 짐을 줄이는 소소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남겼습니다. 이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갖고 계신 백패킹 짐을 줄이는 또 다른 꿀팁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장비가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